좀 늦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또 계란을 먹어가지고 다행이네요. 좀 늦어가지고 오늘 계란 먹었으니까 회식 가자고요. 야, 이 새끼야 지금 당분간 일단은 밖에 안 나가고 오늘까지 뭐 처먹으러 나갔다가 지금 진짜 집안 풍면세인데.
어?
오늘 어땠어 공성?
쉬워 쉬워 쉬워.
쟤네 군주 몇 명 뛰었냐?
있잖아.
일단 적대 일명 한 20개 됐어요.
존나 많았구나 예상보다.
우리 뚫지도 잘 못해 애들이.
걔네 다 와도
우리가 공성 먹었는데 자기들이 발이 서고 있어.
<laughs>
<laughs> 나 진짜.
아니 우리가 먹었는데 걔네가 발이 서고 있다고?
발이 서고 있어.
어. <laughs>
그래서 일창으로 알려줬어요. 왜 거기 서 있냐고.
거기 리니지 잘 모르는가 보다.
에이 몰라 몰라.
인원은 한 300명 되는 것 같은데 진짜로?
우리가 진짜로 계산한 게 맞아요 형님. 인원수는.
인원은 많았어.
아 300명 기 모으긴 모았네 확실히.
근데 운영을 못해.
근데 여기 서브이 좀 미안한 얘기지만 좀 수준이 떨어지긴 해. 그 구섭 나인들 싸움에 비해서는. 야 우린 또 계란 먹었으니까 뭐 회식할까?
아 형 뭐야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준비 중인데.
형 아직 야 장파 은평갈비 아직 예약 안 했어?
만만이 형 안 와가지고 조마조마하고 있었다고. 형님 진짜 줄바닥 형도 맞아야 돼 이거.
인정. 예 맞아야 됩니다. 와 근데 성세금 레전드네.
우리가 그 16주 동안 먹고 있던 걸 무너뜨린 겁니다 형님.
야 걔네 성세금이 심한 3억 있다는데. 야 중요한 건 캔성도 지금
우리 개부자야.
이거 3개월 동안 캔성 먹고 있어봐.
우리 돈 많아 이제.
얼마 들어올지 예상도 안 된다. 야. 동남아시아가 아니고 미국 가겠는데.
다 오셨을 거예요.
와 적군 보소? 적군 10 군주 와 먹자 군주 와. <clears throat> 와 애들 쓰러지는 거 봐. 고래 어서 오세요.
네, 똥 싸러 갔는데요.
시작하자마자 뚫렸네 쟤네. 야 뒤치기 레전드. 아니 칠복형이랑 둘이서 그냥 뒤에서 그냥 애들 쓸어버렸는데?
네. 한 둘이 한 1000킬 했을걸요?
칠복형 재밌었겠다 오늘 공성.
아 너무 재밌었어. 오토만 누르면 되니까.
<laughs> 게임 잘 만들었지 리니지.
결국에 우리한테 합류한다고 했던 사람들이 다 독종 쪽이었어요.
간보다 글로 왔구나.
아니 근데 조선혈이 개오바 아니야? 조선혈 막피인데 막피까지 지금 끌어다가 지금
급하니까 지금 뭐 막 피고 뭐고 다 받은 거야.
저쪽은 자꾸 그 균형 맞추자고 연락 온다잖아요.
내가 무슨 저울도 아니고 뭐 맞추자고 롤이나 배그도 아니고 뭐 당구 치냐고.
없어.
다행이다.
야 우리가 진짜 거의 공성의 핵심이었네. 와 씨, 칠복형이랑 경로 파티 미쳤다. 기란 특공대야 이거. 탕탕 특공대 디펜스 게임이야.
뭐야 적었어.
존나 빨리 죽네 애들. 근데 얘네 여기 발이 왜 쓰고 있는 거야? 지네 성공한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거기 발이 쓰고 있다가 갑자기 화가 났는지 우리 쪽으로 달려든다니까요. 이게 수호탑으로 가야 되는데 외성문 밖으로 막 튀어나와요.
아니, 우리가 너무 세니까 우릴 견제하네. 우리 혈원 3명, 혈원 2명인가 3명으로 시작해가지고 와, 어떻게 기란까지 먹어?
<laughs>
너무 레전드 아니야 이거 인생? 샴페인 터뜨리긴 해야 돼 대진아 진짜로.
군악혈인지 뭔지 그 사람한테 처맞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그러니까 와.
더라고.
근데 기분 좋다. 근데 어쨌든 기란 우리가 처음으로 먹었는데 다 만들어서. 왜냐면 이제 작은 사람들 한두 사람들 모여가지고 이렇게 많이 모였잖아요. 글쎄 3개월 뒤에 이분들 같이 안 갈 거야. 3개월 뒤에는 이제 양라인하고 싸울 수가 있어서 지금이야 이분들이 온 이유가 같이 추억 쌓고 놀고 물론 성세금도 있지만 한쪽 라인하고 싸우니까 온 거지 양쪽 라인하고는 일반인이 못 싸워. 하루에 복구비가 5만원에서 20만원 들어가. 아니 게임하면서 씨발 하루에 5만원에서 20만원 쓰는데 누가 버티냐. 라인들이 워낙 또 세니까 구섭이랑 편입되면은 아마 혈원들 몇 명 남아있지 못 남지. 기란 성세금이 많이 나와가지고 한 3억 넘을 것 같은데? 보너스까지 합치면? 아 대장팍 저기 단톡방에 다이아 팔고 앉았네 이 새끼.
장파가 내가 살게.
아
아, 뭐 복구비 받아서 뭐 되팔이를 하네 마네 그러더라고요.
저런 새끼가 세금 처먹는 새끼들이야.
재테크 나이스.
아, 왔다. 여기 여기 뒤에 왔다. 뒤에.
한 명 여기 있어. 빨리 와봐. 도망가는 중이야. 빨리 와, 빨리 와. 이제 추노 중.
<laughs>
도망가는, 존나 도망가는 중이야. 빨리 와.
형 생물이야?
얘 지금 생물이 여기 화로.
바로야?
살아있어.
금방 가요?
존나 화파 뛴다. 화파 뛰어, 화파 뛰어. 아, 걸렸어 이 새끼. 빨리 빨리 와.
아, 카텍 뭐야?
나 스턴 걸었어. 아. 야, 빨리 걸어. 스턴. 아, 죽었네.
레이스!
<laughs> 아니, 배려하면 되는데 카텍하고 지가 죽어. 아, 존나 웃기네 이 새끼. 방송에서 방송 보고 있나 보다 방송.
보면서 난가? 난가?
<laughs> 만만님 성 먹었으니까 그때 말대로 태국 같이 가시죠. 기랑 공성하고 해가지고 성 여기서 같이 한 사람 해가지고 그걸로 가서 가는 건데 그럼 다 데려가야겠네 그냥. 그 유튜브에 공지 올리자. 시간 되는 사람 다 오라고 그냥. 30만 명. 어? 비행기 표만 왕복 한 30억 나오겠네. 뭐 가족 데리고 오고 할머니, 할아버지, 뭐 아들, 딸, 손녀 다 데리고 오라 그러고 싹 데리고 오라 그러자. 그냥 비행기 한 2대 빌려야겠네. 보잉 전화해야 되겠네. 지금 그래도 왜 제가 아프리카에 남아있냐. 그나마 저까지 만약에 아프리카 방송을 접고 유튜브 가면은 이제 아프리카는 이제 리니지 방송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겁니다. 아프리카에는 리니지 방송 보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나마 제가 그래도 아프리카 남아있는 거예요 지금. 아프리카에서 공장 다니면서 투잡으로 25살 그지 때부터 아프리카 시작했고 모자람 없이 잘 살고 있는 것도 아프리카 덕분에 하고 있었으니까 이번에 그 리니지M에서 리니지 토너먼트 같은 거 나오잖아, 컨텐츠가. 그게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그거 한번 대회 한번 열어가지고 아프리카에서 지원받고 한번 해봐야지. 지원 안 해주면은 바로 파트너 BJ 따대가지고. 반대편은 초상집이죠 형님. 왜냐면은 이게 몇 억씩 들어오는 게임이기 때문에 중간에 서버 한번 더 풀지 않고서는 반전이 없기 때문에 아빠 아마도 거의 우리가 계속 지킬 가능성이 크죠. 얘네들이 거의 10개월 동안 먹고 있다가 뺏겼으니까. 우린 딴 돈에 반만 가져가면 돼. 어?
딴 돈에 반만 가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합성해볼까? 오랜만에 합성해보자. 마음 비우자. 자, 앞으로 열심히 살겠습니다. 회개하면서 살겠습니다. 술 안 먹겠습니다. 외박 안 할게요. 가정에 충실하겠습니다. 팬들에게 봉사하겠습니다. 강아지들 평생 케어하겠습니다. 유일 각성하고 싶어요. 원. 많다. 족 같은 새끼야 씨발. 아, 술 먹으러 가야겠다. 족 같은 거 씨. 에휴 씨발. 지금 캐릭 얼마냐고요? 이 캐릭이요? 왜 사실 형님이 구매하시게요? 뭐 3억 5천은 안 할 겁니다. 누가 사간다면 팔아야지. 팔고 빚 갚아야지. 장비까지는 얼마냐고요? 계약금 거시면 말씀드릴게요. 그거는 3억 정도 입금하면 알려주나요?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 형님 그거 뭐 말을 3억 무슨 뭐 세균 얘기하세요? 입안에 있는 세균? 비상금 통장에 3억 있다고요? 우와, 저 사람 뭐야? 비상금 3억 있대. 아 형님, 아 제가 몰라 뵀습니다 형님. 와, 난 형님 그진 줄 알았어요. 그냥 허세 부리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제 캐릭 사가시면 너무 좋죠. 저도 빚도 갖고 캐릭을 가지고 싶어요. 와, 저 부주 써줄 거죠 형님? 사가셔도 연락처 좀 주실래요 형님? 말씀하시는 분이니까 허세가 아니야. 딱 보니까 돈 냄새 나는데 저요? 있는 사람 같은데? 옆에 만들었지. 아, 형수님 몰래 사야지. 그렇지. 옆에 또 보스, 최종 보스가 있네. 아, 다른 캐릭 있냐고요? 저는 이 캐릭밖에 없어요 저는. 그럼 내가 캐릭 사면 대리 매일 할 수 있나요? 제가요? 아니 형님, 저는 게임 매일 하죠. 예. 제 직업이 이건데. 저 형님 진짠가? 형님 일단 제가 못 믿겠으니까 계약금 그냥 1%만 걸어주면 안 됩니까? 300만원만? 아, 리니지 때문에 이혼할 뻔했다고요? 형님 됐어요 그러면은. 안 사겠네 저요. 아, 또 속았네. 아씨. 계좌번호. 아, 진짜 형님? 오, 진짜가 보네. 저한테 형님 문자 한번 주실래요? 저 형한테 팔아가지고 그냥 빚잔치 해가지고 그냥 부주하던가 그냥 족박 캐릭 하나 사야겠다. 혹시 재산분할 hiding 목적으로 <laughs> 머리 존나 좋아. 갑자기 그런 생각을 한다고? 핸드폰 없으세요 형님? 문자가 안 와요 지금. 그래도 계좌 지금 계약금 건다고 하는데 10%. 아, 은행 점검이라고요? 아, 나갔네. 아, 끝났네 씨부레. 아, 또 속았네 씨. 아, 어쩐 씨발 이상하더라. 하나같이 똑같냐 이 씹새끼들은. 뭐 통장에 얼마 있어요?
캐릭 얼마예요? 큰 손은 님이 씨발 손 어디 잘린 모양이지 씨발 어디서. 그냥 돈 있는 척하는 새끼 중에도 부자가 아무도 없어. 나보다 다 그지 새끼야. 경리가 맨날 얘기해. 너는 큰 손 만나지 말라고. 너보다 돈 많은 새끼 만나본 적 없다고. 아 씨발로 그냥 잠깐 설렜었네 개새끼가. 그래 뻥이야.